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션 카사노바 홍또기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제가 24시간 밀착 취재 브이로그를 준비했어요. 왜냐면 댓글에 브이로그를 찍어달라는 분이 정말 많아가지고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씨발 찍을 게 없는데, 일단 저 일어나자마자 이부자리를 먼저 개요. 왜냐면은 이부자리를 먼저 개는 게 하루아침의 시작이다라고 조던 피터슨 심리학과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딱 환기를 시키고 이부자리를 정리정돈을 합니다. 이렇게. 이게 실제로 아침에 이부자리를 개는 행위가 하루의 시작을 되게 성공적으로 할 수 있게 이끌어주는 심리학적인 요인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릴 거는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주위에 막 패션 크리에이터나 이런 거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형 어떻게 하면은 형처럼 막 이렇게 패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어? 사실 쉬워요. 패션 크리에이터가 되는 방법은 그냥 패션 creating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영상을 찍어서 올리기만 하면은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어. 근데 그걸 너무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 근데 유튜버는 뭐다? 그냥 영상을 올리면 유튜버라 생각해요. 그리고 뭐 댄서도 마찬가지. 춤을 추면 댄서고 노래하면은 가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 마찬가지로 유튜버가 뭐 거창한 게 아니라 그냥 동영상을 찍고 자기 채널에 올리면은 유튜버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도 솔직히 막 진짜 막 그렇게 능력이 출중한 사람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이거든요. 일반인인데 그냥 꾸준하게 유튜버의 영상만 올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게 되는 거를 깨달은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뭐 꿈이 다양하시겠지만 뭐 유튜버가 꿈이다 아니면 뭐 어떤 꿈이 있다 이런 걸 목표로 하신 분들은 그 분야에 대해서 꾸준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서론이 너무 길어졌는데 오늘 패션 크리에이터, 뭐 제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인플루언서의 삶은 어떤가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함께 24시간 동안 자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들어가자! <laughs> 되게 많은 질문들을 받았던 게 피부 관리 어떻게 하냐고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진짜 막 밤낮 뒤바뀌고 술 먹고 막 야식하고 과음하고 막 그래도 피부만큼은 잘 안 뒤집어지더라고요. 피부가 되게 뽀송뽀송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웃긴 게 폼 클렌징도 안 해. 근데 무조건 하는 한 개가 있어. 그게 바로 보습 관리. 광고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 히든 퍼퓸이거든요. 그냥 이것만 뿌려요 저는. 그러니까 물세수해. 샤워할 때도 물세수해서 이렇게 하고 이걸 무조건 뿌려. 보습 관리 무조건. 좀 많이 뿌려, 많이. body perfume이라 가지고 몸에도 뿌려도 되는데 저는 얼굴에도 뿌리고 있어요. 그냥 냄새가 좋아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그냥 미스트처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바르면 끝. 이렇게 하면은 뽀송뽀송하게 피부가 만들어지더라고요. 근데 몰라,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만 해서 보습만 관리해줘도 피부가 되게 좋아지더라고요. 이제 서울에 갈 준비를 해야 돼서 머리를 좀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정말 좋아요. 자, 또 패션 유튜버니까 오늘의 OOTD를 놓칠 수 없겠죠. 안경은 진저 아이웨어. 이 진저 아이웨어 고유의 이 프레임, 육각형도 아니고 오각형도 아니고 뿔테도 아니고 동그란 것도 아니고 이런 애매모호한 뿔테가 너무 귀여워서 껴봤어요. 그리고 상의는 블랙사인 일본 브랜드인데 이게 되게 얇아가지고 시원하더라고요. 시계는 시티즌의 빈티지 시계인데 요거 번개장터에서 15만원에 구매했고, 바지는 옛날에 제가 보세 옷가게에서 일할 때 보세 제품 2만원인가 구매했는데 아직까지 잘 입고 있어요. 그리고 신발은 루트원 슈즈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엔지니어 부츠거든요. 반바지 입고 엔지니어 부츠 신으니까 되게 이쁘더라고요, 착장이.
그래서 신어봤고 10만원대 초반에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가방은 혜성이가 선물해준 건데 브랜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근데 프린지가 달려있고 스터드가 달려있고 되게 이런 좀 뭔가 에스닉한 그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오늘 착장 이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지금 기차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일단 서울로 빠르게 한번 이동해보겠습니다. 서울로 Let's go! 서울역 도착했고 제가 미팅이 동대문 쪽에 스타벅스 쪽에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서울에 너무 자주 오니까 집이 서울인지 오송인지 헷갈려. 이제는 서울로 이사 오고 싶지만 서울 땅값이 너무 비싸요. 지금 제가 오송에 살고 있는 월세에다가 서울에 똑같이 그 가격 구하려면은 원룸이나 뭐 지하나 그렇게밖에 못 구해. 그래서 오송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살기 좋은 동네라고 할 수 있죠. 서울이랑 또 가까워서 이렇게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게 불편하지만 그래도 돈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기 택시 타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음료를 미리 시켜놓자니 만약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드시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미리 시켜놓기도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바닐라 라떼 뭐 이런 거를 시켜놓자니 달달한 거를 또 안 드시면은 또 곤란하고, 근데 또 주문을 미리 안 해놓자니 뭔가 또 센스 없어 보이고. 연락을 한번 해볼게요. 담당자님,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시나요? 이렇게 하면 센스 있어 보이겠죠? <laughs> 10분 안에 오신다 하셔가지고 안에서 카메라 켜고 있기 좀 그래가지고 밖에 나왔어요. 역시 여기 DDP 근처라서 그런지 되게 멋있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네요. 봐봐, 저런 멋있는 강아지도 있잖아. 안녕.
아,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쁘신 거 아니에요, 근데?
아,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아, 기다리셔서 죄송해요.
<laughs> 아니, 아니요. 저도 방금 왔어요.
아, 진짜요?
네네. 스타일리스트잖아요. 지금도 하고 계시잖아요.
막, 아, 네. 네네네네.
오늘 제 스타일링에서 피드백 좀 줄 수 있나요? 오늘 컨셉은 그냥 뭔가 여름인데 그냥 좀 오프웨어를 기반으로 해서 너무 오프웨어스럽게 풀지 않으려고 노력한 착장입니다.
네. 아, 와.
벨트도 안 했어요, 그래서.
이거 맞아요? 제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 네, 말씀하세요.
저 일단 베이지 팬츠 너무 좋아해서.
아, 그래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냥 저도 얕은 지식이지만 이쪽에서 이렇게 절개 따서 이렇게 포켓이랑 이어지게 하는 게 fatigue 팬츠 기반으로 해서 좀 나름 고증 있는데 쇼츠여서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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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다음에 블랙 사인 좋아해서.
아, 역시 블랙 사인 이쁘다 아니요?
<laughs> 네, 이쁘죠.
100점 만점 중 몇 점인가요?
140점. <laughs>
저는 이제 미팅이 다 끝났고 이제 저희 사무실 가가지고 제 깜짝 파티는 아닌데 되게 대표님이랑 팀장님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일 때문에 야근을 되게 거의 맨날 하세요. 그래서 좀 cheer up도 하고 좀 회의도 할 겸 맥주를 사가지고 저희 뚝섬에 있는 사무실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피곤해. 전화해봐야겠다. 지금 아직 있는지. 몇 분 계세요?
지금 꽤 있으셔.
아, 그래요? 그 맥주 들고 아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분위기 어때요?
그 정도는 안 될 거야.
지금 9시 반인데 아직까지 퇴근을 못하고 야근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가가지고 제가 맥주랑 맛있는 거 해가지고 cheer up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진짜 고생 많다, 고생 많아. 나도 그렇고. 아까 미팅을 하셨던 분이 이제 어떤 브랜드의 visual director VMD를 담당하고 계시고 또 추가적으로 스타일링도 하시는 분, 그리고 에디터도 하셨대요. 옛날에 에스콰이어라는 매거진에서. 그래서 되게 다양하게 패션에 대해서 풀이 되게 깊으신 분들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인사이트도 되게 많이 얻고 패션에 대한 그런 영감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여튼 계속 노력 중입니다. 사무실 가서 또 회의할 거지만 사람이 이제 기분 좋게 일을 해야 되잖아요. 물론 진지할 땐 진지해야 되지만, 그래서 기분 좋게 <laughs> 일하기 위해서는 가끔의 이런 cheer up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또 술이 빠질 수가 없잖아요, <laughs> 사실. 그래서 이제 10시니까 퇴근할 때도 됐으니까 가볍게 맥주 한 캔 하면서 이렇게 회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사람이랑 소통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다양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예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성 구독자분은 많이 없으신데.
진짜요?
네네.
저 구독하고 다 보고 카스스 때문에 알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맥주랑 육포랑 샀는데 아마 되게 좋아하시겠죠?
오, 좀 살이 빠졌네?
진짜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더 부었는데요?
아니야, 좀 빠졌어.
아니요, 더 쪘어요, 저.
아, 옷을 좀 이렇게 입어서 그런가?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잘 지냈어요? 왜요? 찍으면 안 돼요? 형님, 제가 맥주 샀어요. 이거 드시면서 하라고.
카스?
예. 네.
좀 더 비싼 거 사는 거.
요즘에 옷도 가성비 시장이 강세인데 맥주도 이제 가성비로 해야죠, 형님. 예.
정확하지.
예. 제가 이거 샀어요, 먹으라고.
카쓴 게 좀 에러긴 하네.
하시면서 하세요. 아, 예. 가볍게 이거 한잔 하시라고. 한잔 하시라고. 이거 한잔 하면서 하세요. 한잔 하시면서 하시라고. 형님. 왜 퇴근 안 하고 계세요?
이래야지.
늦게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형님. 어? 아니, 뭐예요, 형님? 이거 플랜이에요? 아, 그래요?
별거 없다. 니 하려고 니랑 같이 하려고 거 적어놨는데?
아, 좋은데, 형님?
니 내랑 거기 가야 된다. 라이커샵.
편집샵이에요?
라이커샵 가서 그거 해야 된다.
뭐야?
스타일링 대결.
예. 근데 제가 너무 털어버리면 어떡해요?
누가 나를?
예.
할 수 있지. 그래서 내가 약간 좀 감도 있는 샵으로 이미 맞춰놓은 거거든. 다이어트 하고 있나?
아, 하고 있는데 살이 잘 안 빠져요, 형님.
근데 하체는 되게 슬림해진 느낌인데?
원래 제가 하체가 슬림한데 상체가 살이 좀 잘 붙어가지고 이래.
상체 진짜 등뼈 좋아 보인다.
다 살인데 이거를 제가 원하는 핏이 있어가지고 좀 더 빼야 돼요, 사실.
어떻게 되고 싶은데? 더 슬림하게?
네, 슬림 남친 룩으로.
되지.
왜 웃으세요, 형님?
아니,
<laughs> 아니, 왜 돼지가면서 웃으세요, 형님?
슬림 남친. 근데 왜 그 팬티만 입고 찍을 때 보면 여기가 항상 뾰족하게 이렇게 딱 있던데 그거는 사전 작업을 하고 하는 건지 아니면 자연스럽게 그렇게 늘 그 상태인 건지.
네. 그니까
공사 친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로.
아니 그게 공사를 치면 내려오도록 공사를 쳐야 이게 묵직해 보이는데 이게 약간 좀 뾰족하게 이렇게 있으니까 눈이 자꾸 가더라고. 내가 보니까.
아, 이거 댓글 중에 자막 위치 때문에 자꾸 눈 맞춘다고 그런 댓글 있는데.
아, 그러겠다.
근데 아싸리 공사 칠 거면 형님 저 맥주캔 같은 거 넣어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하지. 근데 저는 이제 주 목적이 개그가 아니라 패션이니까.
패션이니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유로 가는 그 과정을 보기 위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태초에 태어날 때 인간은 알몸으로 태어나잖아요.
그렇지. 그럼 무로 시작해야 하는데 유로 시작을 해버리는 거야.
아니, 그것도 무일 수도 있다. <laughs> 살아나가는 과정을 이렇게 지금 무다.
정확히 집어주셨어요, 형님.
그치.
응.
어디 가실래, 형님? 성순대.
그래서 먹을까? 날씨 안 더운데?
덥다니요?
아, 더워?
나 살쪄서 그런가?
<laughs> 그런 걸 수도?
안녕하세요. 아, 셀프구나.
어.
신기하다. 아, 이런 데 처음 온다. 신기하다. 오늘 고생했습니다.
일단 따라와라.
전화 따라주세요, 형님.
그래, 10만이라고 자만하지 말고.
11만입니다, 형님.
열심히 해.
열심히 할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와, 냄새 미쳤는데? 해장도 동시에 되겠다, 이거. 와, 이게 바지락 술찜?
어.
와, 예술이다. 미나리향 미쳤네. 이거 진짜 술이 술술 들어가잖아, 형님.
괜찮지?
맛있네.
하고 있는 건데, 근데 그거 편집하면서 너랑 이제 태민이 넣는데, 약간 묘하더라, 약간.
네. 왜요?
조금 다들 이상하게 보고, 저거는 패션유튜버 하는 게 아니다? 막 이런 식의 시선들이 많았잖아.
맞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해가지고 성장한 사람들이 지금 제일 잘하고 있잖아.
그렇죠?
우리 회사에서 너네 셋이 제일 잘하고 있잖아. 아, 뭐야. 진짜 1년 뒤에는 진짜 막 홍대처럼 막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아니야. 재밌는 상상이 되더라고, 약간.
아직 멀었죠요.
이번에도 목표가 있어?
네, 최대한 다양한 콘텐츠를 보여주자.
그런 거를 좀 더 구체화시켜봐, 목표를.
있죠? 부착시켰죠? 최근에 그런 데 많이 왔어요. 저도 패션 하고 싶은데 이게 맞는지. 부모님의 시선도 좀 눈치 보이고, 난 이제 가고 싶은데 친구들의 시선도 좀 그렇고 그렇다. 저는 항상 일관되게 말하거든요. 네가 하고 싶으면 해라. 그리고 10년 뒤에 어떤 일을 해야지 네 가슴이 뛰는지 상상해봐라. 그 말을 들었을 때 충격이었어요. 제가 진짜 20대 초반에 아 10년 뒤에 나 뭐 할까? 이렇게 생각해봤는데 10년 뒤에 제가 어떤 직장인이면은 별로 가슴이 안 뛰었는데 내가 만약에 영상 크리에이터고 영상 활동하면 되게 가슴이 뛸 것 같았어요.
아, 그랬어?
네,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했어요. 사실 10년 뒤에 어떤 일을 해야 가슴이 뛸까 생각해보니까 확실히 정해져 있더라고요. 형이 만약에 10년 전으로 돌아갔어요. 어떤 걸 해야 가슴이 뛸 것 같아요? 지금 삶의 가슴이 뛰어요, 형은?
나는 오히려 지금이 더 가슴이 뛰긴 해.
아, 그래요?
오히려.
그럼 형은 잘 간 거 아니에요?
운이 좋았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운으로 들어왔었던 게 나한테 좀 큰 행운이었어.
음,
왜냐면은 대본님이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입사할 때 그 얘기를 했어, 대본님한테. 나는 다시 일하는 거에 대한 재미로 인해서 가슴이 뛰고 싶다.
음,
난 그런 회사를 찾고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지, 면접 볼 때. 근데 운으로 들어와서 진짜 가슴 벅차게 됐어, 진짜로. 그때 너무 재밌어가지고 사람들도 너무 열심히 하고 다 너무 좋잖아. 너도 많이 만나왔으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그걸로 나는 지금 계속 가고 있는 거야. 가끔은 뭐 재미없고 가끔 뭐 싸우고 막 짜증날 때도 있어. 사람인지라 다들. 근데 그때 기억이 너무 컸어가지고 이 시절이 다시 돌아올 거라 나는 항상 믿어.
지금 안 그렇고?
어?
<laughs> 지금은 안 그렇단 말이에요.
이걸 찍어.
그러니까
아, 잘 먹었어요, 형. 아, 제가 달랬는데 왜 형이네요?
카드를 꺼내지도 않던데?
아, 꺼냈잖아요. 꺼내다가 형이 낸다 다시 넣었잖아요. 아, 저희는 이제 여기서 좀 진지한 얘기를 하고, 저도 내일 스케줄 있고 형님도 뭐 미팅 있다 하셔가지고 형님 집에서 잘 예정입니다.
미팅 있어.
감사합니다, 형님. 맨날 재워주셔가지고.
오늘 화장실 가면 돼.
형님 화장실 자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이때까지 맨날 화장실 잤으니까 형이 이번에 한 번만 자줘요, 화장실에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저희 이렇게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하고 잘 예정입니다. 저희 내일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하튼 요거를 보시는 많은 분들이 확신이 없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뭐 학생이라든지 사업자라든지. 그래서 확신을 좀 가지시면 좋겠고, 아까 말했던 듯이 진짜 이 길을 가는 게 맞는 건가, 진짜 열심히 하는 게 맞는 건가 스스로한테 되물어보면서 갈피를 좀 잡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실제로 DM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그런 식에 대해서. 그래서 용기를 좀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셔라.
<laughs> 맞아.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잘 자요.